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포스코디엑스입니다. 자, 포스코DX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굉장히 하락이 크게 나왔었는데 그 하락폭에서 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과연 현 시점에서 이 포스코디엑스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앞으로 어떤 이슈들이 예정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조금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려볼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상승 추세가 여전히 깨지지 않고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상승 추세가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께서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지금 최근에 상승했다가 전부 다 빠지고 있지 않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차트는 항상 길게 길게 봐야 된다, 이 종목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제가 이틀 전에 이 포스코DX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조정이 끝났다, 고생하셨다 주주님들, 이제부터는 목표 주가 십만 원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날짜 보시면 정확히 이틀 전입니다. 자, 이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차트를 뒤로 쭉 당긴 다음에 단기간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종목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뭐다 여러분들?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추세가 결국에 살아있는 종목들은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브리핑을 드렸죠. 자, 정확히 차트를 보면서 반등 시점 잡아드리면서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전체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디테일하게 브리핑 드리는 거 누굽니까 여러분들? 광수잖아요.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은 댓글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시 포스코DX 차트로 와서 이 포스코디엑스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는 꼭 아셔야 된다. 자, 포스코DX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한 차례 시세를 분출하면요, 그 시세를 반드시 반납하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시세를 반납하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조금 가볍게 해주고요. 그 물량을 가볍게 해줌으로써 뭐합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힘을 모아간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여기서 추가적으로 강력하게 또 상승 나오고요. 시세 반납하고요. 자, 상승하고 시세 반납하고 상승하고 시세 반납하고. 자, 그리고 여기서도 힘 모았다가 상승 나오면서 뭐 했습니까? 신고가 경신했죠. 자, 그리고 뭐 했다? 이 상승분을 다시 한번 반납하는 움직임이 나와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중요한 부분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주가가 밀릴 때마다 자, 이전의 저점을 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 상승 추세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거거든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승 추세, 즉 추세 자체만 꺾이지 않는 종목들은 결국에 뭐한다? 추가적으로 상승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포스코 디엑스는 여전히 시세를 분출한 이후에 계속해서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 자, 그만큼 굉장히 건강하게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어느 정도 고점 대비한 상승분에 대비한 조정이 나와줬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고 나오는 상승은 뭐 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강력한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 시점에서 이 포스코DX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 작년 영업이익이 천백육억 원, 칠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실적이 탄탄하다는 거는 이 종목 자체의 기본기가 굉장히 탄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포스코DX 같이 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는 종목들은 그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를 여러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포스코 디엑스에 대한 핵심 정보뿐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시장 대응하실 때 꼭 알아야 되는 핵심 정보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핵심 정보들 받으면서 시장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핵심 정보들 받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십이월 십오일 날 에이치엘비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십이월 십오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이네요. 자, 추천드린 당일날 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 이날부터 지금까지 주가를 쭉 끌고 왔을 때 여러분들 몇 퍼센트가 넘는 수익입니까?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포스코DX 끌고 가시는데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에이치엘비 같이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매수할 수 있다면 흔들리지 않고 끌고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 받아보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포스코DX 매매 동향을 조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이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가를 쭉 매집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추가적으로 연기금 역시 이 포스코 디엑스의 주식을 뭐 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주가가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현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이 포스코DX 상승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포스코DX 여러분들 지금 어떤 이슈가 있습니까? 바로 배당금이 나올 거다라는 그런 이슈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이슈가 나와주고 있어요? 전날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배당을 결정하면서 포스코 디엑스에도 이 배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포스코 디엑스에 어떤 모멘텀이 있냐면 바로 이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이 될 수 있다라는 이슈가 있거든요. 자, 코스피 이백에 편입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백 지수에 편입이 되면 여러분들 뭐가 들어옵니까? 자, 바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패시브 자금이 유입됨으로써 주가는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러한 여러 가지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최근에 강력한 조정이 나왔어도 뭐한다? 큰 주체들, 기관과 연기금 같은 데서 계속해서 매집세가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의 주가 움직임, 특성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한 차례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 조정이 나오는 걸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여러분들? 아, 상승분을 어느 정도 빼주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 다지고 상승이 나오겠구나라는 거를 아실 수 있는 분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움직임만 보면 안 되고 항상 뭐 해야 된다? 이 종목 전체의 움직임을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포스코DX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브리핑을 위해서 주봉 차트로 한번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브리핑 드리기 전에 제가 이전까지 해드린 포스코DX 브리핑 내용이 이해가 됐다, 좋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두 글자 광짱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댓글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 브리핑을 이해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댓글이니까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포스코 디엑스가 이전에 데이스에 분출한 차트를 보시면요. 주봉상 캔들이 오일선에 확실하게 안착을 하니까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이때부터 이 오일선 이탈하지 않으면서 쭉쭉쭉 상승하는 우상향 추세가 나와줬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신고가를 경신을 했었죠. 자, 근데 최근에 어떻습니까? 이 오일선 이탈하고 나니까 자, 계속해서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형성해 줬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오일선 돌파하니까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새로운 신고가를 경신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이 포스코 디엑스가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될 일이 뭐다? 주봉상 이 오일선으로 추세를 복귀를 하는 거다. 자, 그리고 오일선에 안착하는 순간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이전과 같이 오일선을 타고 쭉쭉쭉 상승하는 우상향 추세 나와줄 수 있고요. 이렇게 추세가 나온다면 당연히 이전에 기록했던 전고점을 경신하는 강력한 상승 나와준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스코디엑스는요, 여러분들 빠르게 상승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다림이 꼭 필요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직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어느 정도 상승하고 난 이후에 상승분에 비례한 조정이 나오고요. 그 조정이 나온 이후에 물량 소화하는 기간이 꼭 나온다. 그 다음에 뭐 한다? 상승이 나와준다. 그만큼 굉장히 정석적으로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빠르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당연히 좋겠지만요. 자, 빠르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 그만큼 상승분을 반납할 때 굉장히 큰 조정이 나온다라는 점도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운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히려 포스코DX 같은 종목들이 훨씬 더 좋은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포스코DX 같이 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는 종목들은 결국에 뭐가 중요하다? 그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포스코디엑스에 대한 핵심 정보뿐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대응하실 때 꼭 알아야 되는 모든 정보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에이치엘비 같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강력한 시세 분출하는 종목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핵심 정보들 받아보시고 상승하는 종목들로 수익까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해서 주가 움직임이랑 이슈들 체크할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놓치지 않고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 제가 해드린 이 포스코DX 브리핑이 이해가 됐다, 좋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댓글 두 글자 광짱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 네 가지는 확실하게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확실한 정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자, 장 시작 전에 전일자 이제 글로벌 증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고요. 자, 시작 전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핵심 정보들을 이렇게 올려드림으로써, 자, 오늘은 어떤 섹터에 집중이 될 수 있는지, 시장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장 시작부터 장이 마감할 때까지 핵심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확실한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제 카페 이제 수익 인증 올려주신 내용이거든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 본 수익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일억이 넘는 수익이다. 보시면 칠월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하여 십이월까지 약 이천만 원의 수익이 났다. 이렇게 수익 본 내용 전부 다 캡처해서 인증을 해주셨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거든요. 자, 그만큼 뭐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최근에 가장 강력하게 시세 분출하고 있는 종목을 하나 보여드리자면, 자, 저희가 십일월 십육일 날 두산 로보틱스 종목을 추천드렸거든요. 자, 십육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이날. 자, 이날부터 최고가 시점까지 쭉 주가를 끌고 왔으면 여러분들 몇 퍼센트 수익이에요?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만큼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종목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제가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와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세 번째로 시장의 흐름을 저희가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일일이 정보를 찾아보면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보시면, 자, 국내 증시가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떤 섹터로 돈이 집중되고 있는지를 전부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수고를 덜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 대응에 대한 전략들을 저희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보시면, 자, 제약바이오가 최근에 엄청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저희가 텔레그램방에서 이 제약바이오가 언제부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아래로 조금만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구월 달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그룹주, 알테오젠, 에이치엘비들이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자, 반도체와 제약바이오는 원래 코스닥에 이차전지가 없을 때의 챔피언들이다. 그들이 제자리를 찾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고 있다? 현재 국내 증시에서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의 엄청난 강세를 볼 수 있죠. 자, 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로봇에 이어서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지금부터 준비해서 수익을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아래 보시면 본격적으로 로봇 먹거리 이후 준비를 했다. 이미 다음 먹거리도 전부 다 추천을 드렸다. 그게 바로 다음이다. 자, 미리 준비하는 투자가 어디서 가능하다? 바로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본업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돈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매일같이 찾아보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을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대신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할 수 있다? 확실한 정보, 확실한 수익, 시장 흐름에 대한 모든 것, 그리고 시장 대응에 대한 전략들을 모두 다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내가 이 모든 부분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받아보면서 시장 대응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상승장 제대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모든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혹시 저희 쪽에 문자 보내면 저희가 따로 연락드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